안녕하세요. 수원 별상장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선생님, 이제 절이나 만물상 같은 곳을 가면 부적을 또 팔잖아요.
네.
의외로 또 여러 곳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게 부적인데 혹시 사면 안 되는 그런 부적이 있을지 그게 좀 궁금합니다.
네. 마음의 안식처가 되고 의지하려는 마음으로 뭐 애군액살, 대치옥, 뭐 매매를 원하시는 분들 매매부, 어떤 인연을 맺게 해주세요 인연부, 뭐 금전 합격, 이런 여러 가지 이유에서 시중에 판매하고 있는 이 뭐 불교마트라든지 인터넷이라든지 쉽게 구매가 가능하잖아요. 본인한테 맞은지 안 맞는지조차 모르고 이 값싸게 이렇게 구입들을 하세요. 부적의 효용을 생각지도 않으시고 이 구매하신 이 부적들은 신의 기운이, 이 효염이 들어가지 않은 부적이에요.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예, 무속인 기도를 열심히 해서 그 사람의 사주에 맞춰서 꼭 필요한 부적을 이렇게 써서 또 영적인 이렇게 힘이 들어가게끔 기도해서 이렇게 드리는 그런 부적들인데, 예, 우리가 시중에서 구입한 이런 부적들은 인쇄된 부적이에요. 기도도 하지도 않은 그런 부적이고요. 영적인 힘이 들어가지 않았어요. 그냥 그림 한 장과 같은 거예요. 요즘 사람들 왜 황금거북이 뭐 그런 풍수 인테리어로다가 개운법을 하시잖아요. 부적도 같은 이런 취급을 하시는 거죠. 그런 풍수 인테리어처럼 뭐 그런 부적을 갖고 있으면은 뭐 좋은 일이 생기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에서 그렇게 부적들을 함부로 구입하시는데요. 잘못된 생각이에요. 부적은 이 사주를 토대로 해서 좋은 거는 또 업이 되고 나쁜 거는 소멸을 시켜서 이 영적인 힘을 빌고 기도를 한 후에 이 부적을 내림을 해서 또 그 자시의 목욕재계를 저희가 해요. 목욕재계 하고서 또 기도를 한 연후에 그리고서 부적을 내림을 받아요. 부적을 내림 받으면은 부적을 써서 또 법당에 올려서 며칠 동안 뭐 일주일이면 일주일, 3일이면 3일 이렇게 기도를 해서 영적인 힘을 실어서 드리는 건데, 시중에는 이 값싼 부적들은 효용이 없어요. 무속인들한테 고가의 부적을 의뢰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 돈이 남아돌아서 부적을 의뢰하실까요?
그만큼 이 효력을 보았기 때문에 의뢰를 하시는 겁니다. 영적인 이런 힘이 안 들어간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부적은 잘못 이렇게 구입을 하시게 되면은 화를 입으실 수도 있습니다. 이 삼재라고 해서 그냥 삼재부만 드리는 게 아니고 그분한테 또 다른 액운액살이 닥칠 그런 살도 막아주고 또 재수 복록을 불어주는 그런 부적들과 함께 겸비해서 영적인 힘을 실어서 드려야 되는데요. 이 일반인들은 그런 거를 잘 모르고 계셔요. 금전적 가성비만 이렇게 생각하시고 이런 값싼 부적들 이렇게 구입하시는데요. 이 무속인들한테 제대로 영적인 힘을 빌으셔서 염원하시는 대로 소원하시는 대로 이 소원 성취 이루는 그런 부적들 이렇게 쓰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선생님 답변 감사합니다. 이제 말씀 주신 것처럼 그냥 자신의 사주나 기와 맞지 않는 그냥 무분별한 부적을 사는 거는 효능이 없기 때문에 무속인 선생님들을 통해서 영적인 기운을 받아 효능이 있는 부적을 사용하면 좋겠다
네.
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이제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또 부적을 아무렇게나 사지 않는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